안녕하십니까. 20세기 최고의 작품으로 꼽히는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책은 일본에서 그 실화를 바탕으로 소개된 그 이야기인데, 사일런스라는 종교 영화로도 잘 알려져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17세기 일본에 그 기독교와 캐톨릭이 들어오고 심한 박해가 있을 때 많은 신자들이 순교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교회를 박해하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십자가를 좋아하니까 그 십자가에서 죽어버리라며 아주 끔찍하고 가혹한 그런 고문을 가하게 됩니다. 바닷물이 빠졌을 때 그 바다 한가운데 십자가를 세워놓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강제로 묶여 놓으면 이제 시간이 지나 바닷물이 다시 들어올 때 그 십자가에 묶여있던 사람들이 꼼짝없이 죽게 되는 그런 아주 극형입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순교를 당하게 되는데, 예수를 배반하고 하나님을 저주하면 누구든지 목숨을 구해준다는 그런 협박까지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 협박과 위협에 굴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당당히 죽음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상황을 멀리서 지켜만 보고 아주 가슴치며 통과하고 있었던 한 성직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아주 비통한 그런 마음을 참지 못하고, 왜 하나님은 침묵하십니까? 왜 하나님은 이러한 순간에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까? 이런 피맺힌 절규를 외치게 됩니다. 바로 그때 그의 귀에 하나님의 음성이 생생하게 들립니다. 나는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의 고통에 동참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상처와 아픔과 또 말할 수 없는 역경이나 고통이나 고난을 외면하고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고난을 묵묵히 지켜보면서 그 아픔과 고통에 함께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침묵이라는 주제입니다.
잉거솔이라는 독일의 한 유명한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항상 하나님이 없다고 외치는 그런 무신론자였는데 어느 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한 강연에서 무신론을 강조하면서 소리칩니다. 나는 지금부터 하나님께 5분이라는 시간을 주겠다. 하나님의 반응을 그리고 기다리겠다. 그리고 5분 동안 하나님을 향하여서 입에 담을 수 없는 아주 심한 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5분이 지났어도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자 그는 아주 자신만만하게 외칩니다. 보십시오. 이만하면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조금 뒤에 그 강연장 저 뒤쪽에서 한 노인이 천천히 앞으로 다가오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당신의 강연을 평가한다면 오늘 당신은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입증한 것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은 당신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 증명한 것이요. 하나님은 당신의 말에 침묵하면서 당신이야말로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스스로 입증한 셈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로마서 1장 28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주었습니다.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런 말씀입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그 누구도 하나님을 변명하거나 거부할 수 없다는 그런 절대적인 사실 앞에 다가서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침묵, 이것은 이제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마땅히 풀어가야 할 중요한 과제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복잡하고 다양한 수많은 삶의 현실과 상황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떨쳐버리기 힘든 의문과 갈등과 또 고민이 쌓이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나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때, 또 나의 상처와 아픔과 고통에 아무런 반응이 없을 때, 여러 가지 문제로 고민하고 갈등하고 괴로워하는데 아무런 해결책이 나타나지 않을 때, 우리는 그때마다 낙심하고 시험에 빠지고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침묵이라는 문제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믿음을 약하게 만들고 낙심하게 하고 절망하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신앙인들 역시 하나님의 침묵이라는 문제로 인해서 수많은 시련과 아픔과 고통을 경험해야 했던 사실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같은 곳에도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 숨으시나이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영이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언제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런 말로 호소하면서 크게 통곡했던 시인들도 있는 것입니다. 또 구약의 하박국 선지자는 내가 아뢰는 말씀에 하나님은 왜 대답이 없으십니까? 이렇게 거세게 항의하는 모습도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그 외에도 성경에는 하나님의 침묵과 그로 인해 고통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대한 의심과 불평과 불만과 낙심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하나님께 대한 신비한 문제, 이 미스테리한 문제이기도 한 것입니다. 타우라스라는 산이 있습니다. 이 산은 무엇보다 독수리 서식지로 유명한 산인데, 이곳을 지나는 두루미 떼들이 종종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독수리에게 있어서 이 날은 허기진 배를 채우는 아주 절호의 찬스가 되는 날입니다. 이 높은 산을 좋아하는 독수리에게 산을 오르는 이 두루미 떼들은 둘도 없는 아주 좋은 먹잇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두루미 떼들이 산을 넘어갈 때 이 노련한 두루미들은 독수리에게 거의 희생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먼 여행을 떠나기 전에 경험적으로 입에 돌을 물고 떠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돌을 물고 날기 때문에 소리를 내지 못해서 결국 희생을 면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침묵의 시간이란 답답하고 불안하고 또 염려스럽고 이런 고통의 시간이 분명하지만 오히려 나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신약교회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 역시 자신의 생명을 위협하는 이 무서운 핍박과 공포 분위기 가운데서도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침묵을 깊이 마음속에 새기면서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맞서 싸웠다는 사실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의 그 모세는 왕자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화려한 신분을 뒤로하고 광야에 나가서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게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결국 모세는 하나님의 침묵을 깊이 경험하면서 이스라엘을 이끌 수 있는 위대한 지도자로 태어날 수 있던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겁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형들 때문에 억울하게 이집트로 팔려가 온갖 고생을 경험하고 심지어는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수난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긴 침묵 가운데서 그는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이 항상 함께 나와 하신다는 그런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여러 가지 역경과 고난을 승리로 이끌었던 장본인이 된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과 형편과 처지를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가 위험하고 위급한 상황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고 평탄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모든 문제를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아주 슈퍼맨 같은 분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따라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나의 계획을 따라 나의 소원을 따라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계획하는 시간에 하나님의 소원과 의지대로 하나님 스스로 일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종 하나님이 아무 말 없이 침묵하실 때라도 그때는 그저 단순하게 하나님의 침묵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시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은 그때 우리 곁에 더 가까이 다가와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신앙이고 소망이고 또 그것이 우리의 인내입니다. 구약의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도 하나님의 긴 침묵으로 고민하고 초조하고 불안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그 메시지는 나는 너의 고통과 연약함을 깊이 이해한다. 그리고 너를 변함없이 사랑한다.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침묵은 더 이상 단순한 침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침묵 속에 보다 강력한 하나님의 의지와 계획과 섭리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암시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침묵이 주는 레슨이고 또 아름다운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장차 이스라엘을 회복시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예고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마지막 이 메신저인 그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400년이 지나는 동안 그들에게는 아무런 일도 어떤 변화의 조짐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대해 얼마나 실망하며 낙심하며 불안해했겠습니까? 그 400년의 시간이 지나가는 동안 하나님은 그 어떤 사인이나 징조나 작은 표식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기간 안에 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 로마의 식민지가 되어버렸고 백성들은 나라를 잃고 피폐할 대로 피폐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을 하나님의 침묵의 시간이다, 영적인 암흑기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긴 침묵의 시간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오심을 미리 준비해 놓으셨고 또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 세계로 전파될 수 있는 이 로마의 길을 만들어 놓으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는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까지 생겨나게 된 겁니다. 결국 이 복음의 역사는 로마를 통해 전 세계로 확산되어 갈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침묵이 만들어 놓은 그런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11장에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이 나사로의 가족은 예수님과 아주 가장 가까운 그런 사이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나사로가 병이 들어 거의 죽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나사로의 가족은 예수님에게 급히 사람을 보내 이 소식을 전하면서 빨리 좀 오셔서 어떻게 좀 도와주실 것을 그렇게 강력하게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주님은 그 얘기를 듣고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무슨 일이 있어 조금 늦는다거나 아니면 조금만 기다리라든가 이런 반응도 없이 오히려 그곳에서 지체하면서 가기를 주저하는 것 같았습니다. 옆에서 보는 이들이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러다가 결국 나사로는 죽게 되었습니다. 그제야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죽은 나사로의 무덤을 찾아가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분명한 주님의 의도와 계획이 숨겨져 있는 겁니다. 주님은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것입니다. 주님은 아무 말도 없이 침묵으로만 일관하셨지만 그 침묵 속에서 주님은 주님이 하실 일들을 묵묵히 하고 계셨던 겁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그런 가장 중요한 그런 메시지인 것입니다.
1945년 독일의 포로 수용소 지하실 벽에 유대인 그 포로 수용소 지하실 벽에 이런 낙서가 발견되었습니다. 어느 한 유대인이 죽음의 이슬로 사라지기 직전에 벽에다 써놓은 내용인데 이런 내용입니다. 나는 태양이 비치지 않을 때에도 태양이 있는 것을 믿는다. 나는 사랑을 느낄 수 없을 때에도 사랑이 있는 것을 믿는다. 나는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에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 이런 글이었습니다. 도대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지금 우리 인류는 역사적으로 찾아보기 힘든 COVID-19 팬데믹으로 인해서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과 또 불편함을 경험하면서 사람들은 초조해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이미 세계적으로 사망자 숫자는 100만 명을 넘어섰고 하루에도 수천만 명이 지금도 계속해서 감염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치료제 백신이 나온다기는 하지만 그것도 쉽게 믿기 어려운 그런 현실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하나님은 왜 이런 급박하고 위협적이고 공포스러운 이런 상황 가운데서 아무런 해결책도 보여주지 않고 또 한마디 말도 없이 침묵으로만 일관하시는가? 이런 강한 의문을 우리가 지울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어떨 때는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신가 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탄식하고 싶을 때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실 따지고 보면 하나님이 긴 침묵으로 일관하신다 할지라도 오히려 하나님은 그 긴 침묵을 통하여 더 가까이 우리 곁에 다가오시는 것이며 그 침묵을 통하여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훈련시키는 유일한 수단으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은 침묵을 통하여 하나님이 계획하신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계획을 완성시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침묵이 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는 구약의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한 메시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런 고백이 바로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고 또 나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이 시대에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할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아름다운 축복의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